안녕하세요. 저는 우파루파를 키우고 있습니다. 우파루파는 총 2마리고요. 이 큰애가 파파고요. 얘는 피피입니다. 우파루파의 파자를 따내서 파파피피라고 지었습니다. 얘네들은 헉! 이게 뭐야? 대박 사건. 지금 얘가 파피피가 똥을 싼 것 같은데 대박 사건 개 큰 똥이 하나 여기 있어가지고 잠시만요. 이걸 일단 긴급 상황이니까 이걸 급하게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shut the fuck. 와, 이게 무거워가지고 원래 이렇게 잘 끌어오르는데 와, 레전드. 어떻게 이렇게 브이로그를 딱 만들자마자 이렇게 대박. 자, 이게 집동이 오, 자, 지금 올라갔고요. 여기 이제 이게 집동기라고 이건 똥을 빼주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일단 다시 소개. 어우, 자, 이거는 E자 광폭의 어항이고, 얘는 콩돌. 이 물생활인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얘는 마리모, 쟤는 은신처, 그다음에 얘는 유목, 저는 스펀지 집동기, 얘도 스펀지 집동기. 뱃살이. 그다음에 얘는 뭐야? 얘는 개운죽. 그다음에 얘는 개운죽 거치대, 얘는 조명. 그다음에 얘는 음성수초, 얘는 아홀로틀. 그다음에 이 아래에 정말 많은 아이템들이 많습니다. 사실 물생활을 하려면 그냥 이게 끝이 아니고 이렇게 많은 아이템들이 필요해요. 제가 지금 퇴사를 하고 백수인데 지금 이 정도에 거의 한 100만 원 정도 썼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여기를 보시면은 별의별 게 다 많아요. 근데 이거 환수할 때 다 필요한 것들이라서 근데 제가 좀 유별나게 좀 많이 사놓긴 했지만 그래도 다 이게 얘네들을 건강하게 키우기 위한 그런 수단이니까 그렇게 아무튼간에. 자, 이거를 닫고. 근데 이제 이런 큰 것들은 이 축양장은 그냥 네이버에 산 거고 얘는 당근으로 이제 구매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그다음에 또 저희의 파파피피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브이로그를 브이로그를 한번 찾아주십시오. 뾰로롱!